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베리의 감옥 탈출 게임입니다. 베리가 경찰인데 이거 깨면은 제가 경찰 된 겁니다. 이거 노멀 아닌가? 라바 모드? 아, 용암 모드 아니야? 그러면은 어려움이랑 쉬움 중에서 쉬움한 다음에 2탄에서는 어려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탄에서는 어려움이다. 아, 1인칭 끌걸. 1인칭 끌걸. 뭐야? 얘가 제작자인가? 뭐지? 저 좀 놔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좀 놔주세요. 얘 도망간다. 방구 깬 소리. 아, 뭐야. 베리가 방구 꼈어. 똑똑해서 그런가? 아까 나 베이컨 낀 거 봤는데. 가자! 이게 많이 달라졌다. 저 이거 많이 해봤거든요. 너무 쉬워. 뭐야, 이거? 이거 달라졌어. 와! 엄청 많. 아! 이게 빈 공간이 많이 만들었네. 자꾸 떨어져. 여기서는 렉이 안 걸리네. 다행이다. 아까 그 부셔진 거 봤어요? 그거 나무. 아니, 왜 하필 점프가 구석에 있냐고. 점프 버튼이. 왜 하필 여러분, 왜 점프 버튼이 구석에 있나요? 아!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나 진짜 답답해 죽겠어. 언제 깨야 돼? 아! 아, 진짜! 나간다, 얘. 이상해, 이거. 이거 어려운 모드 아니에요? 점프 구석에 있으니까 진짜. 하루 종일 있었네. 점프 잘해. 점프를 잘해. 점프 잘해. 나이스, 됐다. 아, 렌치 얻는 거였네.
나이스. 가자! 어디지? 어? 안 돼. 안녕하세요. 아, 방구 꼈어? 일단 이거 버튼 누르고. 아, 못 눌렀어! 한 바퀴 돌로. 너무 느린데요. 방구 끼, 네? 방구를 왜 끼세요? 안 돼! 동네 한 바퀴. 지금 강강술래 하고 있는 거야? 4레벨이 있고 경찰이네. 이제 눌렀다. 안녕하세요. 베리는 뚱뚱해서 못 옵니다. 베리씨 다이어트 좀 하세요. 다이어트 좀 하세요. 왜 안 하세요? 왜 안 하세요? 다이어트 좀 하라니까요. 화장실에 와고. 뭐 이거 구멍 들리고 요거 베리가 물에 안 됐습니다. 어쩐지 뭔가 냄새가 나더라. 다섯 번만 더 타면 돼. 다섯 번만 더 하면 됐네. 아, 여러분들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이거 태블릿이 갤럭시여가지고 다시 처음부터야. 여기 스폰 포인트 아니었어? 아니, 쉬운 거는 그냥 쉬운 모드로 해줘야지 왜 쉬운 걸 어려운 모드로 해. 깨진 거였었어. 그래가지고 빨리 가야 돼. 그리고 여기 밑에 가면 가시 있습니다. 가시를 조심히. 그냥 가시 피해서 가면 되지 않나? 안 되겠다. 아, 진짜. 1층 안 되겠다. 진짜 여기 힘들게 왔는데. 아니, 진짜! 아! 안 되겠어. 신고한다, 당장. 아니.
진짜 힘들게 봤다고. 안 되겠다. 신고한다. 이거 진짜 통과도 못하면 나 진짜 신고해야겠어. 아까 오류가 발생했다고 했었는데. 다시 시험으로. 이렇게 해야 편해. 펄치파! 어? 세 번 두드려야 되는 거네. 점프, 점프, 점프. 아, 진짜. 아, 자꾸 떨어져가지고. 아니, 왜 자꾸 가시가 있냐고. 또 렌치 있지? 해. 펀치, 펀치. 다시 여기로 왔다, 힘들게. 안녕하세요. 저기, 볼일이 있어서 왔어요. 왜 이렇게 느리세요? 와, 코앞인 아니네. 코앞인 줄? 왜 이렇게 느리세? 오이씨, 깜짝아, 씨. 안녕하세요. 바로 가면 돼. 끝에서 점프해야 되네. 이거 근데 여러분들 친구 활동이 아니라서. 야, 아야! 저 베이컨 내가 복수한다. 저 베이컨 내가 복수해야겠어. 감히 나를? 자꾸 떨어지네. 아니, 얘 뭔 오류가 발생한 거야? 저 베이컨 나중에 내가 복수한다. 어? 이렇게 조심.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오! 나중에 베이컨 내가 복수해야겠어. 너 어딨어? 일로 와. 감히 나를?
다시 땅 파. 10번 파면 되네. 제가 아까 세웠거든요. 아, 너가 그런 거였지? 아닌가? 아, 야. KDJS KDJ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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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출했다. 야, 너 신고했다. 수락? 뭐야, 나 수락했다고. 아까 그 네모난 거 뭐였지? 하드 할 때 쓰는 건가? 아! 점프도 구석에 왜 있냐고. 아, 야! 진짜. 복수했다. 다시 여기 힘들게 왔네. 이렇게 해야 진짜 편해. 편해. 안녕하세요. 가도 되나요? <gasps> 안녕하세요. 온다. 오요요요요요. 끝까지 가면 죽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오면은 코. 쫙! 그래가지고 또 베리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걸 레버를 한번 당기고. 아, 지금! 아, 제발 좀 가자. 나 힘들게 10레벨까지 왔단 말이야. 하드 모드에는 이거 더 쉽는데? 그냥 죽을래? 손 너무 땀나나 지금. 언제 해야 돼? 죽을 것 같아. 나이스! 죽을 뻔했어. 나 아까.
점프! 죽을래 그냥. 또 너무 땀나가지고 미끄러워. 좀 죽을 것 같아. 조심히 가야 돼. 이건 쉬워. 용암 모드도 있었네. 하드 모드보다 용암 모드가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용암 영어로 여러분들 라바잖아요. 그래가지고 라바? <laughs> 응, 간다. 안녕히 계세요. 어디로 갔는지 알아요, 저. 보안? 카페테리아 보안. 여긴 카페테리아입니다. 근데 여기 감옥에 있죠? 이것도 안 됩니다. 눌러도 안 돼, 이거. 어디냐면 바로 여기에 가야 됩니다. 카페테리아는 그 요리사가, 베리가 요리사인데요. 그럼 빨라져. 노란색에서 점프해야 돼. 가시가 없는데? 여러분 이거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아니 근데 현질템은 진짜 공짜로 줘. 5%면 어떡하지? 여러분들 그럼 제가 다시 와야 되는데. 이거 12레벨인만 말이야. 12레벨인데 이거 11레벨은 뭐죠 여러분들? 아! 거의 다 왔는데! 너도 왔네? 아 진짜! 노란색 끝에서 점프하는 게 아닙니다. 아 자꾸 렉 걸려가지고 죽겠어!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든 거야? 점프했다고. 다시 한번 간다. 점프했어. 아 진짜! 이거 마지막에 보스 나온 거라 가지고 자꾸 렉 걸려. 저 이거 깨봤어요. 너무 힘들게.
노란색에서 점프해. 노란색이 있는 이유는 노란색에서 점프. 아, 진짜 이거 언제까지 가야 하냐고. 가자. 와, 이거 언제 해야 돼? 너무 힘든다. 나 아까 그 8레벨이랑 4레벨도 진짜. 아! 안 되겠다. 신고해. 체험. 왜 안 되냐? 진짜 언제 해야 돼? 여러분도 이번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지금 저는 다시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